모든 게 시절 인연, 가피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내 자신의 어떤 역량 능력을 넘어서는 그런 일들이었다. 처음에 할 때는 지금 진짜 시내에 조그마한 공간을 이렇게 확보해서 거리에 배아하는 그런 불쌍한 아이들과 함께 그 고통을 나누면서 함께 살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건데, 의외로 그런 일이 커져버렸죠. 그때 처음에 12,000평을 받았을 때 내가 여기다 뭘 할 수 있나, 그리고 내가 그 자금을 동원할 수 있나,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이제 어쨌든 천신만고 끝에 사실은 그걸 해낸 거지. 그런데 그때 그 어려울 때마다 그 뜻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았던 그런 속된 말로 우리가 귀인이라는 말 하잖아요. 좋은 인연들이 나타났어요. 그런 것들을 능히 다 극복할 수 있게 그렇게 해줬죠. 그래서 저는 늘 이것은 내 어떤 역량 능력의 밖에를 그야말로 시절 인연이 도래해서 이렇게 이루어졌다. 그래서 늘 가피라고 늘 생각을 합니다. 꼭 부처님 가피라고 보다는 이 세상에 어쨌든 저에게 주어진 하나의 그런 은혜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